그 어디서도 보기 힘든 생생한 리얼 후기의 현장 이희문 성형외과 TV입니다. 옆에 계신 분은 쌍꺼풀 수술을 이미 받으셨는데 좀 뭐가 마음에 안 들어서 오신 분입니다. 한번 간단하게만 여쭤볼게요. 어떤 부분이 마음에 안 드세요? 간단.
꺾인 거.
꺾인 거하고, 예.
왜 찝힌
저쪽 보고 말씀.
거.
찝힌 거하고, 예. 저희 병 어떻게 아시게 됐어요?
유튜브 보고.
유튜브 보고 아시게 됐어요? 제가 좀 설명드리자면 지금 바깥쪽 처진 부분이 있고요. 가운데 부분이 처졌습니다. 그래서 왼쪽만 특별히 수술을 할 겁니다. 대개는 양쪽 수술을 같이 하지만 이분은 지금 여기 처진 부분, 처진 부분 양쪽이 있어서 다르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약간 눈의 안쪽 부분에서 꺾였습니다. 이 꺾인 게 마음에 안 든다고 그러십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은 괜찮은데 왼쪽은 미세하게 차이가 난다는 거죠. 제가 그걸 오늘 고치려고 하는데요. 조그만 차이일수록 수술을 더 정교하게 해야 됩니다. 크게 차이가 나면 근접하면 되지만 조금밖에 다르지 않은 걸 고친다는 건 정말 상당한 그런 기술적인 수준이 요구가 되고요. 그 다음에 눈 앞쪽에 잘 보면 약간 선이 빠지면서 흉터처럼 보입니다. 오른쪽은 안 그런데 왼쪽은 선이 보이죠. 이 부분도 교정을 할 계획입니다. 자, 제가 어려운 것들을 주문하셔서 어려운 수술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렇지만 또 제가 누굽니까? 또 세밀한 수술을 할 수 있는 이희문입니다. 즉 꺾인 거를 교정해서 둥글게 펴서 양쪽 대칭을 만드는데요. 중요한 거는 또 처진 부분까지 같이 교정을 해줘야 된다. 그런 부분입니다. 좀 많이 떨리세요? 아니면 기대가 되세요?
기대가 돼.
기대가 돼요? 저 보지 말고 저쪽 보고 <laughs> 기대가 되세요?
여기 이렇게 볼록한 것도.
볼록한 것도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그렇지만 이제 양쪽 중에 한쪽만 수술을 하는 경우는 대칭 우선입니다. 자, 똑같아야 됩니다. 물론 완벽히 똑같을지는 모르지만 비슷하게라도 최대한 달라 보이지 않도록 교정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눈 앞쪽 보면 이 부분 선 빠진 거 이런 것들은 그 어느 병원에 가도 고쳐준다는 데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런 선은 아웃라인으로 빠진 선이기 때문에 오른쪽처럼 고치는 건 좀 기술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또 교정이 가능합니다. 자, 제가 동영상 찍으면서 계속 장담만 했는데요. 사실 가능한 부분들을 설명드린 겁니다. 좀 떨리시더라도 좀 안 떨린다고요? 예, 참 안 떨린다고 그러셨죠? 자, 그러면 1시간 뒤에 찾아뵙겠습니다. 수술이 벌써 끝났는데요. 아직 붓기가 있어서 그렇지만은 상당히 생각한 대로 잘 된 것 같습니다. 수술할 때 많이 아팠어요? 안 아팠어요? 예, 다행입니다. <laughs> 예, 그리고 수술하고 나니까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예, 지금 아직 수술한 지 얼마 안 돼서 마취가 좀 안 깬 상태입니다. 제가 직접 설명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눈 앞쪽에 보면은 아웃라인으로 빠지면서 흉터가 있었던 부분을 교정을 해서 양쪽 비슷하게 교정을 했습니다. 특히 눈 앞쪽에 아웃라인으로 빠지는 부분은 좀 노하우가 필요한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아까 불룩했던 부분이 이 부분이었는데 둥글게 교정을 해서 맞췄습니다. 단지 눈이 지금 부어서 교정을 잘 했는데도 불구하고 차이가 좀 나 보입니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금방 붓기가 빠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꺾였던 부분, 이 부분이 꺾였던 부분인데요. 속눈썹 모양을 둥글게 교정하면서 폈습니다. 그래서 좌우폭이 긴 눈, 둥근 눈, 또 울지 않는 자연스러운 눈으로 교정을 했는데 문제는 아직 붓기가 있다는 점, 그 부분이 좀 아쉽네요. 집에서 계속 거울만 보지 마세요. <laughs> 자, 그러면 붓기 빠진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